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4차시에 걸쳐 광우병에 대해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광우병, 말 그대로 소가 미친 병으로 이해하면 되는데요. 광우병에 걸린 소들은 왜 미쳐서 죽어가는 것일까요? 소의 질병이었던 광우병이 인간에게 전염되면서 사람들은 큰 공포에 빠지게 됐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광우병을 발견하고 이겨내기 위한 인류의 노력, 그리고 광우병의 원인을 설명하는 과학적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퇴행성 뇌질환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퇴행한다는 말은 어린아이처럼 되돌아간다는 의미이고, 뇌질환은 뇌에 발생하는 질병이기 때문에 퇴행성 뇌질환이란 뇌가 잘못되어 어린아이처럼 되어버리는 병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보통 노인들이 많이 겪게 되는 치매가 대표적인 퇴행성 뇌질환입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뇌의 노화 현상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광우병은 말 그대로 미친 소가 날뛰는 듯한 증세의 병입니다. 그렇다면 광우병은 인간의 치매처럼 나이가 많은 소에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퇴행성 뇌질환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광우병은 늙은 소에서 발생하는 퇴행성 질환이 아니라 거의 모든 연령의 소에서 전염병처럼 퍼지는 무서운 병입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광우병의 원인은 소의 뼈나 내장 같은 것들을 갈아서 만든 사료를 그 동족인 소가 먹었기 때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대체 왜 소가 소를 먹으면 뇌에 구멍이 뚫려서 미치게 되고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일까요? 또 과학자들은 이러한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1차시에서는 퇴행성 뇌질환과 광우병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에는 우리 인간들 중에서도 식인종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식인 문화와 연관지어서 설명을 할까 합니다. 가장 늦게까지 식인 문화를 갖고 있었던 포레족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요. 포레족은 파푸아 뉴기니라는 적도 아래의 열대우림 지역에서 살고 있는 원시 부족입니다. 이 사람들은 문명의 접근이 거의 차단된 야생 지역에 살고 있는데 죽은 가족이나 친지의 시신을 먹는 장례 풍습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솔직히 우리는 이해가 가지 않지만 포레족은 이런 장례식을 치름으로써 죽은 사람의 영혼이 함께 있으리라는 종교적인 믿음이 있었습니다. 포레족의 식인풍습과 관련해 궁금증을 가졌던 가이주색이라는 사람은 1957년에 파푸아뉴기니를 찾아 간이 병원을 세우고 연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그 지역에 갔을 때는 포레족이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말라서 걷지도 못하고 쓰러지는 일들이 비일비재했다고 합니다. 그 병을 일컬어 부족에서는 쿠루병이라고 말했는데요. 몸을 와들와들 떨고 서 있지 못하고 쓰러지는 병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쿠루병은 퇴행성 뇌질병과 몇 가지 중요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다른 퇴행성 뇌질병들이 환자 한 명에게서 개별적으로 발생한 반면에 쿠루병은 다른 주민에게 병이 옮겨가는 전염성이 있었고, 일반적으로 퇴행성 질병은 주로 중년 이후에 발병하고 나이가 많을수록 발병률이 높은 데 반해 쿠루병은 어린아이에게 주로 발생했습니다. 성별에 따라서도 발병 양상이 달랐는데 남성보다 여성에게 전염성이 강한 것도 매우 특이한 점이었습니다. 이런 특이한 점들을 토대로 가이주색은 쿠루병이 덥고 습한 환경에서 증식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원인체였을 것으로 추정하고 환자들에게 항생제와 항바이러스제를 처방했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세균과 바이러스는 아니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가이주색이 질병의 원인을 밝히는 데 가장 어려웠던 점은 이 질병이 염증 반응을 전혀 동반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만약 병원체가 외부에서 체내로 침입했다면 이를 방어하기 위해 체내에서 면역체제가 작동했을 것이고, 이 과정에서 염증 반응이 진행되고 백혈구의 활동도 활성화하기 위해 고열이 나야 하는데 쿠루병 환자들은 그런 증상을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거듭된 연구 끝에 가이주색은 쿠루병이 포레족의 식인풍습과 연관돼 있을지 모른다는 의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당시 포레족은 친지나 가족이 죽게 됐을 때 죽은 시신의 뇌나 척수는 여성과 아이들이 먹었고 근육은 남자들이 먹는 식인 장례 의식을 치렀습니다. 가이주색은 식인 의식이 쿠루병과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고 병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원주민들을 설득해 식인 의식에 참여했습니다. 그런 도중에 쿠루병 환자의 소뇌에서 아밀로이드 플라크, 즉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엉켜있는 플라크를 발견했고, 이를 통해 소뇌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소뇌가 망가져 몸의 균형을 잡거나 근육 운동 기능 등이 마비가 됐기 때문에 와들와들 떨고 서 있을 수 없었던 거였습니다.
포레족의 쿠루병과 관련해 현재도 뇌질환에 대한 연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뇌에 구멍이 생기거나 뇌세포가 사라진다든지 뇌가 작아진다든지 하는 퇴행성 뇌질환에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 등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이야기해볼 프리온 단백질 질병인 크로이츠펠트 야코프병, CJD라는 질병이 있습니다. 나아가 CJD가 변형되어 일어나는 변형 CJD, 즉 인간 광우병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처럼 뇌에 구멍이 생기는 병이라면 변형 프리온 단백질을 유발하는 질병인 인간 광우병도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으로부터 유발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점을 갖게 됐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 과학자들이 많은 실험을 했습니다. 우선 이 CJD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왼쪽 뇌 사진은 산발성 CJD의 사진이고 오른쪽은 변형 CJD입니다. 산발성 CJD는 뚫린 구멍의 형태가 원형으로 보이고 있는데 변형 CJD에서는 마치 데이지 꽃무늬처럼 플라크가 꽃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림프계나 말초신경계 측면에서 인간 광우병 같은 경우에 비장편도나 소장, 근육에서 프리온 단백질의 흡수가 많이 이루어진 것에 반해 산발성 CJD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변형 CJD는 먹어서 생기는 질병이므로 편도나 소장에서 흡수량이 보이는데 산발성 CJD에서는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광우병은 변형 CJD와 더욱 깊은 연관성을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뇌 MRI 촬영을 한 걸 봤을 때 산발성 CJD는 앞쪽에 표시되어 있는 뇌 부분의 신호가 증강되어 있는 것에 반해 변형 CJD는 시상 뒷부분이 증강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나아가 질병 발병의 평균 연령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 표를 보면 산발성 CJD는 나이가 많이 들어서 68세 이후에 일반적으로 발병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변형 CJD는 28세, 비교적 젊은 나이에 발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속 기간이나 뇌에 생긴 아밀로이드 플라크의 차이도 있다는 건 역시 알 수 있습니다. 프리온 단백질의 유전형 역시 언급하고 지나가야 하는데요. 프리온 단백질을 구성하는 유전자는 20번 염색체의 짧은 팔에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 위치의 아미노산 서열이 메티오닌이 되는 경우 유전형이 MM이 되며 이 부분 또한 변형 CJD로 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산발성 CJD와 변형 CJD는 다르며 보통 산발성 CJD를 유전적인 질환, 변형 CJD를 인간 광우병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변형 CJD에서는 림프 조직에서 단백질 분해 효소의 저항성을 지닌 프리온 단백질이 다량 축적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변형 CJD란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야기해 볼 건데요. 우선 변형 CJD는 전염성 해면상 뇌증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뇌에 구멍이 뚫리는 증상이 전염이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광우병은 여기서 조금 들어가서 소에서 해면상뇌증이 나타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변형 프리온 단백질은 화학 구조에 의해서 유발되는 신경친화성 질병입니다. 척수와 뇌에 걸쳐서 우리 뇌를 망가뜨리는 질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산발성 CJD나 스크래피, 즉 양에서 생기는 해면상 뇌증과는 달리 사람을 포함한 각종 동물이 갖고 있는 뇌 신경세포에 구멍을 뚫음으로써 질병을 유발하는 희귀성, 퇴행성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변형 CJD와 관련해 프루시너 박사가 노벨 생리학상을 받게 되는데요. 변형 CJD를 유발하는 인자가 있는데 초기에는 그것을 바이러스라고 생각하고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쥐에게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뇌 조직을 주입합니다. 여기서 스크래피는 양이 걸린 전염성 해면상 뇌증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쥐가 스크래피에 걸리게 되죠. 많은 쥐들을 이렇게 감염시킨 뒤에 이 쥐들의 뇌를 갈아서 바이러스를 찾는 반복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 실험을 통해 변형 CJD를 일으키는 원인이 박테리아나 바이러스가 아니라는 사실이 나오고 핵산, 그러니까 DNA까지 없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돼서 프루시너 박사는 스크래피 유발인자가 바이러스가 아님을 알았고 그것이 어떤 물질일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변형 CJD의 원인이 프리온 단백질임을 마침내 발견하게 된 것은 프리온 단백질에 핵산이나 다른 유전물질이 없다는 것을 알고 다른 방법을 고안하던 도중이었습니다. 만약 이 유발인자에 핵산이 있다면 스크래피에 걸린 쥐의 뇌를 꺼내서 자외선 처리를 했을 때나 스크래피에 걸린 쥐의 뇌를 간 것을 다른 쥐에게 넣었을 때 질병이 유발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처럼 감염성이 유지되는 것을 보고 유발인자가 단백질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전염성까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단백질과 소량의 바이러스 입자가 섞여 있다는 것을 알게 된 프루시너 박사는 이름을 단백질과 바이러스의 이름을 따서 프리온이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또 프리온 단백질을 추출하는 것을 성공하고 1990년대 초에 그 구조를 밝히게 됩니다. 처음에는 외부에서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했던 프리온 단백질이 정상적인 뇌 조직에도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아미노산 서열이 동일하지만 입체 구조가 다르다는 사실까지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를 두고 우리 몸에 원래 있었던 단백질이라는 의미로 내인성 단백질이라고 말하는데요. 실제로 정상적인 프리온 단백질이 있는데 변형 프리온 단백질이 뇌 속으로 침투해서 변형을 시키는 일련의 과정까지 확인했습니다. 이 그림은 정상 프리온 단백질과 변형 프리온 단백질의 구조인데요. 왼쪽은 정상 프리온 단백질이고 오른쪽은 변형 프리온 단백질입니다. 중간에 모종의 과정을 거쳐서 프리온 단백질은 변형되는데 이 과정에 대해서는 네 번째 시간에 자세히 살펴볼 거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그림만 보고 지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광우병이 무서운 까닭은 소의 질병이 소를 먹는 인간에게도 전염되기 때문입니다. 광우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바이러스가 아니라 변형된 단백질이었다는 점도 충격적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광우병의 원인을 밝혀내는 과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2차시 강의에서는 광우병의 원인을 밝혀내는 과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현재는 광우병의 원인을 변형 프리온 단백질로 설명하는 학설이 정설로 인정받고 있지만 광우병의 원인을 명쾌하게 설명하는 과정은 그리 순탄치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과정을 거쳐 광우병의 원인을 밝혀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광우병의 원인을 밝혀내는데 양의 질병인 스크래피에 관한 연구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 스크래피는 긁다, 비벼댄다라는 뜻의 scrape에서 유래했으며 양이 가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몸을 나무에다 긁다가 다리에 힘을 잃고 쓰러져 죽어가는 질병입니다. 1930년대부터 스크래피가 확산되기 시작했는데 이 스크래피병은 열과 소독제에 강하고 염증 반응도 유도하지 않는 독특한 질병이었습니다. 다른 종에게는 옮기지 않고 영국의 양들에게만 나타나는 현상이어서 그냥 영국에 있는 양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풍토병 정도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영국산 양들이 대서양 건너 북미로 수출되면서 미국에서도 대규모로 스크래피 감염 사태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이때 미국은 스크래피에 걸린 양들을 대규모로 살처분했고 이를 계기로 미국 수의학계는 스크래피 질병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스크래피를 연구하고 있었던 미국의 수의사 헤들로는 우연히 쿠루병에 걸린 소년의 소뇌의 현미경 사진이 스크래피에 걸린 양의 소뇌 사진과 유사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드디어 1차시에서 살펴보았던 인간 쿠루병과 양의 스크래피 연구가 만나게 된 것입니다. 쿠루병과 스크래피가 비슷한 질병이 아닐까 하는 헤들로의 의문. 결국 그는 쿠루병과 스크래피는 발병한 종과 지역은 완전히 다르지만 두 병이 유사하다고 결론짓고 스크래피가 양 사이에 전파되듯이 쿠루병도 인간 사이에서 전파될 수도 있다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쿠루병을 연구했던 가이듀색은 쿠루병은 전염 가능성이 낮다고 봤기 때문에 결국 헤들로는 가이듀색과 함께 쿠루병의 전염 정도를 확인하는 실험을 하게 됩니다. 1964년 9월 쿠루병에 걸린 뇌 조직을 침팬지 3마리의 대뇌에 직접 주사한 후 관찰하는 실험이 시작됐습니다. 드디어 이듬해 7월부터 실험용 침팬지들이 몸을 떨고 운동신경이 둔화돼 먹이도 제대로 먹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 뒤 실험용 침팬지들은 몸이 극도로 야위어갔고 소리나 빛과 같은 외부 자극에 반응을 보이지 않게 되고 말았습니다. 연구진은 사망에 이르게 된 침팬지의 뇌 조직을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 뇌 조직이 스펀지 모양으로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결과는 인간의 쿠루병이 침팬지와 같은 다른 종에게 전파될 수 있음을 확인했다는 점에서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인간과 침팬지는 포유류지만 다른 종이기 때문이고 종간 장벽에 의해서 둘 사이의 질병은 공유되지 않아야 하는데 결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종간 장벽이란 동물의 질병이 인간에게 전염되지 않는 안전장치입니다. 생물 분리학적으로 종간의 차이가 심할수록 이 안전장치는 더욱 튼튼합니다. 사람의 감기가 함께 생활하는 반려견에게 옮기지 않는 까닭도 종간장벽 때문입니다. 종간장벽이 작동하는 까닭은 인간과 동물의 감기 바이러스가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1966년 헤들로는 쿠루병에는 종간장벽이 없다는 것을 학술지 네이처지에 발표했습니다. 이는 인간의 질병이 동물에게 전파되고 동물의 질병이 인간에게 전파될 수도 있다는 말이었고, 쉽게 말해 양의 스크래피나 광우병이 인간에게도 전파될 수 있다는 끔찍한 의미였습니다. 종간장벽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말은 결국 바이러스에 의한 전파가 아니라 병에 걸린 개체의 단백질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가이듀섹은 즉시 포레족으로 하여금 식인 문화를 금지하도록 했습니다. 그러자 시간이 지나면서 쿠루병 발병자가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됐습니다. 쿠루병의 원인으로 추정되는 변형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만으로 쿠루병이 전파된다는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헤들로의 연구 결과는 광우병이 바이러스에 의한 전염이 아니라 광우병에 걸린 소를 먹는 과정을 통해서도 전파된다는 재앙을 예견한 것입니다. 재앙은 영국에서 현실화됐습니다. 1985년 영국 남동부에 있는 켄트주에서 광우병 증세를 보이는 소가 발견됐습니다. 주인은 다리를 후들거리며 쓰러지고 침을 흘리는 등의 이상 증세를 보이는 소를 도축해 식용에 이용했습니다. 도축한 소의 뇌를 부검한 결과 뇌에서 아밀로이드 플라크라고 하는 데이지 꽃 모양의 구멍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광우병이 확실한 것입니다. 이처럼 광우병에 걸린 많은 소들을 공통점을 추적해본 결과 이들이 병에 걸린 소를 갈아서 만든 사료, 즉 육골분 사료를 먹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육골분 사료는 대략 1950년부터 사용됐습니다. 소를 대량 생산하기 위해 초식동물에게 풀이 아닌 고기 사료를 먹게 만든 것입니다. 육골분 사료는 초식동물인 소나 양을 살찌우거나 사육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쓰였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소가 소를 먹고 양이 양을 먹게 되는 동족포식의 사이클을 형성했습니다. 이렇게 오염물질이 농축되면서 광우병의 발병 확률이 높아지게 됐습니다. 1980년대까지는 사료의 종류가 많이 늘어나서 뼈를 갈아 만든 육골분, 단백질 농축물, 지방까지 모두 동물용 사료로 이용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1986년에는 공식적으로 5만 마리 정도의 광우병소가 생겼고, 이때까지만 해도 영국은 광우병이 다른 종에게 전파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는 사이 1990년 영국의 한 동물원에서 여러 종류의 동물들이 광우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호랑이, 침팬지 등등 말이죠. 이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광우병과 굉장히 비슷한 증세를 보였고요. 집에서 기르는 고양이들까지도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이처럼 사건이 발생하자 영국은 변형 CJD는 종간장벽이 없음을 인정하게 됐지만 이미 광우병은 다양한 개체로 많이 퍼진 상태였고 그들을 모두 살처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혼란스러운 시간들과 함께 변형된 CJD, 즉 인간 광우병 환자가 1993년에 발생합니다. 첫 환자는 15세 영국 소녀 빅토리아 리머였습니다. 잠복기를 10년으로 가정했을 때 이 소녀는 5살에 광우병 위험물질에 노출됐던 것으로 계산됐습니다. 왜 10대들이 변형 CJD의 주된 피해자였는지 전문가들은 추적해봤습니다. 그 원인 중 하나가 기계적 회수육이라는 것이었습니다. 10대 이하의 아이들은 다른 나이대의 사람들보다 상대적으로 햄버거를 많이 섭취했는데 그들이 먹은 햄버거 패티의 상당량이 비교적 저렴한 이런 기계적 회수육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으로 보였습니다. 햄버거에 고깃가루를 뭉치기 위한 목적으로 소의 뇌를 분쇄한 균질액이 사용됐다는 증거까지 나왔습니다. 가장 위험한 소의 뇌와 척수 조직이 햄버거 조직으로 들어갔고 그러한 햄버거를 지속적으로 섭취했다면 종간 장벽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소의 변형 프리온이 사람에게 침투했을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변형 CJD가 발병한 가장 중요한 원인 가운데 하나로 손꼽고 있다고 합니다. 사건 있고 5년 후인 1995년 뇌, 척수와 관련된 부분은 모두 두개골에서 아예 꺼내지 않도록 규정을 변경하게 됐습니다. 이 그래프는 1985년도에서 2005년 사이에 영국에서 발생한 광우병의 건수인데요. 87년부터 발병이 증가하게 되었고 90년대 중반에는 3,500건 이상의 아주 많은 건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야기를 도식으로 정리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병의 시작은 같은 종끼리의 포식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먹어 쿠루병이 생기고 양이 양을 갈아 만든 동물성 사료를 먹어 스크래피가 생기고 소가 소를 갈아 만든 동물성 사료를 먹어 소해면상 뇌증이 생기게 됩니다. 종간장벽을 생각하면 이 병은 같은 종을 먹은 개체에게만 전염돼야 하죠. 사람은 광우병에 걸린 소를 먹을 수 있고 이로 인해 종간 장벽이 무너지는 생태계의 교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결국 소와 양을 급하게 살찌우려던 인간의 욕심이 이와 같은 비극을 불러일으키게 된 것입니다.